의문사고 하우컴 플러스 평서문입니다. 동사 didn't a s 동사의 대상이 되는 명사고 그리고 이를 소식하는 초부정사고입니다. 동사 변화는 조동사 과거 did 플러스 부사낫 플러스 동사원형 과거부정입니다. 연결된 투부정사구는 다시 동사 stay와 이의 대상이 되는 전치사구입니다. Them, them ain't no ain't no ain't no 동사 ain't got과 이의 대상이 되는 명사구 그리고 이를 수식하는 형용사구입니다. 동사 변화는 비동사 아 플러스 부사낫 플러스 과거 분사 수동태 부정입니다. 접속사 after로 시작하는 이 문장은 동사, 돈과 이를 수식하는 형용사, 그리고 이를 수식하는 전치사구입니다. 동사 변화는 과거형이 사용된 과거 시제입니다. 동사 come과 이를 수식하여 관용동사고를 이루는 부사 그리고 동사의 대상이 되는 전치사고 이루는 부사 그리고 동사의 대상이 되는 전치사고입니다. 동사 컴과 이를 수식하여 관용동사구를 이루는 부사 그리고 전치사구입니다. 연결된 전치사구는 전치사 인과 비포 플러스 명사절입니다. 연결된 명사절은 동사 캐치와 이의 대상이 되는 명사구입니다. And how come you didn't ask 동사 m 고인과 이의 대상이 되는 투부종 사고입니다. 동사 변화는 비동사 m 플러스 현재 분사 현재 진행입니다. 연결된 투부정사구는 동사 웨이트와 이 동사의 대상이 되는 전치사구 그리고 이를 수식하는 투부정사구입니다. 이어서 연결된 투부정사구는 동사 컴과 동사의 대상이 되는 명사 그리고 이를 수식하는 전치사구입니다. I'm going to wait for Pa to come home from the works. 감사합니다. <laughs>